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울특별시 남부 노인보호전문기관 곽상현 팀장입니다. 내 얼굴이 왜 이러지? 내 목소리가 왜 이러지?
뭐지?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울특별시 남부 노인보호전문기관의 곽상현 팀장입니다. 저희 기관의 e-life 아카데미 어떠신가요? 다양한 주제로 만나 뵙고 있는데요. 오늘 설명드릴 사업은 라이프케어 서포터즈입니다. 라이프케어 서포터즈는 노인학대 가정 재학대 예방을 위한 사업으로서 재학대 발생 가능성이 높은 가정을 대상으로 라이프케어 서포터즈를 파견, 학대 피해 노인, 행위자, 가족 구성원의 특성 및 문제 요인, 욕구 등에 따라 분야별 상담을 제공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필요한 경우 지역사회 내의 전문기관 연계를 통하여 재학대 발생을 줄이고자 하는 사업이죠. 이러한 라이프케어 서포터즈의 주요 사업 내용으로는 첫 번째, 정서 안정 프로그램, 두 번째, 지역사회 내 전문기관 연계를 통한 안전망 확보, 세 번째, 법률 지원을 통한 자기결정권 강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먼저 재학대 예방을 위한 정서 안정 프로그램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학대 예방을 위한 원인 제거 및 감소를 위해 정서 안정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피해 어르신의 대처 능력을 향상시키고 학대 유발 요인을 감소시키고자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죠. 또한 학대 행위자와 관계를 회복하고 의사소통 능력 향상을 도모하기 위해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피해 노인의 심리적 안정 및 스트레스 감소를 위한 개별 상담을 실시하고 학대 행위자 및 가족의 부정적인 감정을 해소 또는 표출 집단 상담을 실시하고 있죠. 다음은 지역사회 내 전문기관 연계를 통한 안전망 확보입니다. 전문적 개입을 필요로 하는 경우 보건, 의료, 요양, 복지, 주거, 취업, 재정관리, 노무, 법률 등 지역 기반의 서비스를 제공, 전달 체계의 연계, 통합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참여자가 지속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지역사회 연계 안전망을 확보하는 활동입니다. 마지막으로 법률 지원을 통한 자기결정권 강화입니다. 자기결정권이 상실된 학대 피해 노인에 한하여 노인 권리 옹호를 위한 대리인 추천 및 대리인 모니터링을 하고 법률 지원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노인 학대 피해 가정에 대한 학대 위험 요인을 감소시키며 노인 권리 옹호 및 증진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라이프케어 서포터즈는 크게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라이프케어 서포터즈 이외에도 학대받는 어르신을 위한 전문적 상담과 서비스를 제공하고 노인의 권익 증진과 인식 개선을 도모하여 어르신의 존엄과 가치가 지켜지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앞장서는 서울특별시 남부 노인보호전문기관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e-life 아카데미는 여기까지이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